안녕하세요, 하트쌤입니다. 네, 저는 2001년부터 지금까지 쭉 미술학원을 운영해온 미술학원 선생님입니다. 네, 오늘 2024년 1월 1일이에요. 새해 첫날을 맞이해서 저희 가족과 함께 지금 어디론가 가고 있습니다. 새해 소망을 담아서 염원을 드리러 가고 있어요. 해마다 저희가 되게 즐겨 찾는 곳인데, 저희 신랑하고 <laughs> 자, 아들, <laughs> 딸이요. 거기서 만나기로 했어요. <laughs> 이따 만나실게요. 가는 길이 벌써 이렇게 막히고 있습니다. 아직 도착하려면은 얼마나 걸려?
5km를 이렇게 가는 것 같아.
주차를 갓길에 해놓고 제가 걸어갑니다. 여기 팔공산입니다. <laughs> 진짜 여기는 소원을 다 들어줘요. 저 계속 제가 빌었던 소원이 이루어졌습니다. 올해도 이루어지겠죠? 여기 셔틀버스 타고 올라가는데 이 초가 차비 대용이라며 <laughs> 버스표.
표 어딨어?
난 공짜인 줄 알았어.
내일 갈 때는 그냥 타래.
그 표 자체가 편도짜리였어.
아니요. <laughs>
난 이미 지쳤다.
오빠는 이미 <laughs> 걸어오느라 힘들었어. 우린 쌩쌩해, 기준아.
그지?
<laughs> 사람도 정말 많아요. 끝이 없어요. 염원할 일들이 이렇게나 많은 거겠죠? 고지가 가까이 왔습니다. 나 체력이 좋아졌나 봐. 아이고, 이제 안 힘들어.
살이 많이 빠져서 꺼내주었네.
<laughs> 내가? 문제는 살이었습니다.
<laughs> 우리 차를 봤다고? 따라오고 통화하고 있네요. 다 왔습니다. 오.
우와.
케이블카.
짐 날르는
짐 날르려고. <laughs> 아니, 네가 해. 네가 좀 더 중요한 것 같아. 저희 가족 모두 건강하고 화목하고 각자 일을 승승장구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이게 손 잡고 여기다 태워갖고.
새해 복 많이 받아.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laughs> 이제 내려가는 길입니다. 오. 자, 이제 팔공산을 내려왔습니다. 셔틀 운행 버스도 있고. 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어묵을 먹을 거예요. 왜냐? 너무 배고파요.
10,000원어치.
10,000원어치 두바이 안에 들어요.
응.
네. 맛있겠다. <laughs>
응.
아, 여기는 이렇게 생겼구나.
간장 안 해도 돼.
우린 창가에서 먹자.
좀 다 서서 먹는 거구나.
여기는 뭐 하는 데일까? <laughs> 조명 탁 돼 있는데. 오빠, 우리 어디서 여기서 먹어?
여기서 먹자. 간장 필요 없는 거래.
아, 그냥 먹는 거래? 자, 오빠 맛있게 먹어.
안 맞고 좀 한 개 더 줬네.
진짜?
짭짤하네.
짭짤. 어묵 맛은 다 똑같이.
배가 차겠는데?
응?
배가 차겠어.
응. 딱 좋아, 지금 먹기에는. 사실 이거 먹고 저녁.
피자 하면 오뚜기죠. <laughs> 아니, 맛있겠다, 이것도. 세일률이 너무 높아서 거의 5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gasps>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이마트에서만 파는 건데 오늘 3개짜리네. 아, 행복하네, 오늘은 또. 이제 마무리로 쪽쪽갈비를 먹으려 합니다. 이 집 너무 맛있어요.
동쪽은 끼가
네, 어디 갈까? 그냥.
항상
안녕하세요. 혼자 앉는 자리? 좋아, 좋아.
이 아지트잖아.
<laughs>
이제 음료수 안 마신다고?
맛있겠다. 갈비요. 끝났어요. 저희가 자주 와서 먹는 쪽갈비예요.
이걸로 받으려고 했어. 딱 성격이 있었구나.
진짜 맛있어요, 여기.
형하고 성근이하고 먹자 갖고 갑자기 생각났네. 형한테 먹고 싶네.
자, 우리 기준이가 내가 손이 바쁘니까 제가 알아서 따라줍니다. 요즘에 이렇게 우리가 세로로 주로 위주로 많이 먹습니다요. 냄새도 안 나고 좋아요.
잘 모르겠어.
자, 오늘 1월 1일.
우리 1년 만에 찍는 거야.
작년에 드셨잖아. 작년에 드셨잖아.
그 얘기했었나? 아니,
방금 아빠가 얘기한 게 그 개그 아니야?
난 진짜 어저께 안 먹은 걸 강조한 거야.
우리가 12월 31일 날 안 먹은 적이 한 번도 없었어, 정말. 그치? 처음이야, 처음 어제. <laughs> 이리 와봐. 간다.
아유, 힘들다.
자, 이리 와서.
쌈이 들어간다.
가까이 오셔야 돼요.
아,
<laughs> 자, 리액션. <laughs> 드디어 맛있는 소고기가 올라왔습니다.
아니,
이거 진짜 맛있어.
잠깐만.
<laughs> 방송을 아시네요. 쪽쪽갈비집인데 소고기가 더 맛있어. <laughs> 진짜 맛있어요.
잠깐 딴짓했다고.
업본가? 전생에 나한테 잘 못해가지고 다시 태어나서 나한테 잘해주는 거야.
그럴 수도 있죠.
맞네. 나쁜 오빠네.
나쁜 오빠?
<laughs> 나쁜 오빠. 그러니까 지금 태어나서 잘해주는, 사죄하고 있는 거지.
자제하고 있는.
나한테 잘해줌으로써.
그리고 내가 전생에 오빠한테 뭘 잘못을 했나 봐.
그게 아니고 오빠는데 기준이가 네 오빠는 너를 살리고 죽은 거야.
응. 응. 헉!
전생에.
너무 슬프다.
갑자기 그렇게 몰입을 할 수가 있어?
너 슬프다 갑자기.
점점 이상한 데로 가네. 가지만 좀 슬프네.
그래서 후생에는 네가 내 아들 태어나라. 내가 케어해줄게.
나는 오히려 이 생각이 없어서.
갑자기 슬픈데?
아빠 눈가에 촉촉해. 우리 신랑 어떻게 보여줘야 되나 이거. 여기서 처음으로 막국수를 시켜봤는데요. 이게 춘천 막국수는 물이고 비빔 막국수는 그냥 비빔 막국수래요. 한입 해보세요.
좋습니다.
네.
자, 막국수가 들어간 <laughs> 맨날 그 똑같은 멘트야, 너.
음, 맛있다.
맛있어 보인다.
한번 먹어.
시원하네.
시원해?
음,
우리가 사실은 막국수를 선산에 그 누구보다도 우리가 많이 먹는 스타일이잖아.
이게 또,
많이 먹어보, 아, 기준이는 좀 안 그런데
맛있지?
아빠 엄마는 막국수를 진짜 오리지널을 많이 먹거든, 춘천 쪽에 가서.
음,
너무 맛있는데, 오빠?
여기 열무김치가 들어가니까 아주 맛있네.
너무 맛있다. 진작에 먹을걸.
음.
아, 별미네요. 진짜 맛있네요, 여기. 오빠가 나를 너무 잘 챙겨주고 있고, 기준이 <laughs> 나를 잘 챙겨주고 있고,
기준이 잘 챙겨주고.
아무튼 행복하게 살고 있답니다.
그래서
이거야.
네, 행복하게 살고 있답니다. 근데 여기 우리, 네, 근데 우리 여기 지금 딸이 없어서 또 섭섭해 할 것 같아서 얘기하는데,
앞으로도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 겁니다. 나는 지금 행복하게 잘 놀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 딸은 지금 너무 행복하게 지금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laughs> 맛있게 먹고 이제 1월 1일 마무리하겠습니다.